어, 제가 잘 몰라서 여쭙는데요. 어, 대통령 탄핵 사건에 대해서는 대체적으로 검찰 피신조서를 다 보내지 않, 않았습니까? 지금 물어보니 대체적으로 같은 어, 건인데 국무위원들 검찰 피신조서나 참, 참고인 조사 부분인데 어, 저도 그 이해를 할 수가 없네요. 대통령 탄핵 사건 건은 다 주면서 국무총리 탄핵 사건에는 주지 않는다. 그러면 누구는 어떤 건 주고 어떤 건 안 주고 그럴 이유는 저는 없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재판관님들께서 다시 한번 좀 이렇게 좀 길을 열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그 뭐 그런 주장도 할 수 있고 저런 주장도 할 수 있는데 거꾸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어, 송부 촉탁 기록을 보낸 사람은 혐의가 뚜렷하기 때문에 보냈고, 보내주지 않은 사람은 혐의가 없거나 증거가 매우 미약하기 때문에 보내줄 단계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싶고요. 기본적으로 어, 탄핵소추는 입증 책임을 국회에 지우고 있고, 국회에게는 탄핵소추 의결 전에 법사위 회부에서 조사할 수 있는 권한을 주었습니다. 그걸 포기하고 여기 들어왔을 때는 그에 따른 불이익도 감수해야지, 마냥 수사기관의 선의에 기대해서 탄핵소추 절차를 진행하겠다는 것은 저로서는 반드시 그래야 된다는 의무감을 못 느낍니다. 그런 취지에서 이런 어, 평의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그 평의 결과에 따라 진행을 하겠습니다.